어, 오늘부터는 다시 성경 각권에 대한 내용으로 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에, 오늘부터는 그 소선지서라고 불리우는 열두 명의 선지자들을 에, 그들이 기록한 아, 작은 부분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선지, 선지자들이 성경을 기록한 것을 어, 이제 우리가 보는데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 네 명 다 사람 이름입니다. 이 네 명이 쓴 책은 어, 이 네 명을 가리켜서 우리가 대선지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대선지서. 이 사람들은 키가 크다 그런 뜻이 아니고 성경 분량이 어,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록한 양이 많아서 대선지서라고 이제 부르고요. 소선지서는 모두 열두 명인데 그 열두 명이 쓴 선지서 내용이 아주 짧습니다. 몇 장 안 돼요. 그래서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예, 여러분은 안 외워도 돼요. <laughs> 여러분 성경 보면 나왔으니까. 이 열두 권의 책은 매우 다 작은 책들이에요. 이 여기 지금 제가 말한 사람들은 다 사람 이름이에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호세아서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러분, 어, 호세아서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는 주보에 나와 있어요. 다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어, 핵심 내용 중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자, 아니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데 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설교하시는가? 나 오늘 교회 왔잖아. 나 믿음 생활 하잖아. 나 하나님 인정하잖아. 하나님께로 이미 안, 오, 항상 하나님께 있는데 내가 왜 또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도 다 절기를 따라 하나님께 나오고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율법을 지키며 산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가 그런 사람들에게 너희들 빨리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아니, 절기도 지키고 율법도 지키고, 에? 안식일도 지키고 또 어 이제 뭐예요? 어 제사도 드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호세아 선지자가 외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교회는 다니고 예수는 믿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돌아오라, 나한테로 돌아오라 하시는 그 무엇이 있는가? 한번 같이 생각하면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호세아 선지자를 우리가 조금 주보에 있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음행한 아내를 용서하고 함께 사는 선지자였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의 행실이 부정했는데도 하나님이 그 아내를 데려와서 살아라. 절대로 버리지 마라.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계속 음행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데려와서 살아라. 그래 호세아 선지자는 순종하여 음행한 아내를 데려다가 사는 거예요. 계속 사는 거예요. 그것은 실질적으로 일어난 일이지만 이 사건이 보여주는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 상징적인 의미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음행, 이스라엘 백성이 음행했다. 그 뭐냐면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데 다른 신을 섬기니까 음행하는 거라. 남편만 섬겨야 하는데 다른 남자 관계를 갖는다. 음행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우상숭배에다가 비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하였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나를 떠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겼는데도 하나님이 버리지, 버리지 않고 간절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나에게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할렐루야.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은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는 뜻이 뭐냐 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다가 교회로 오는 것인가? 또 여러분이 열심히 세상을 따라가며 살다가 아 말씀으로 돌아오는 건가? 그 여러분 이것이 정리가 돼야 돼요. 그게 뭐냐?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말은 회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는 내한테로 돌아오는데 그게 뭐냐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게 뭔지 아시죠? 잘못된 것을 고치는 거예요. 뉘우치고 눈물로 자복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예요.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찢으신다, 치신다. 그런데 돌아와라. 돌아오면 뭐예요? 회개하면 내가 너를 싸매며 너를 도로 낫게 해주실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제가 오늘 그러면 현대인의 우상은 뭔가? 아람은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야 돼요. 호세아 육 장 이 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서리라. 아멘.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이 다시 세우시고 서게 하시는데 여기 중요한 단어를 이따가 말씀드릴 거니까 기억하세요. 셋째 날에, 둘째 날에 우리를 살리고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신다 그랬어요. 이것이 상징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마지막 시간, 마지막 때에 마지막 말씀 중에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오늘 돌아온 사람들이 어, 여러 명 있는데, 자, 그 얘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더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회개했어요. 정말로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회개했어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 우리아를 죽음의 자리에 몰아넣었어요. 살인과 간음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눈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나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도망갔어요. 예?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랬는데 도망갔잖아요. 근데 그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왜 뭐 했어요? 회개했어요. 회개하자 하나님이 그를 물 밖으로 나오게 하여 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어요.
그때 베드로의 눈빛이 어땠겠어요? 주님을 볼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 밖에 나가서 그가 통곡하며 회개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다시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탕자가 있습니다. 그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나아가서 허랑방탕하고 에? 세상의 모든 죄악과 더불어 살다가 거지가 되어 상거지가 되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돌아옵니다. 돌아오는 것이 중요해요. 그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반갑게 맞아주시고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집을 나갔다고 합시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빨리 돌아오기를 기다리잖아요. 예? 그때 그 자녀들이 돌아온다면, 지금은 다 성장한 자녀들이면 몰라도, 예? 청소년 시절에 가출을 한 자녀를 여러분이 경험한다면 얼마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겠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 예수님의 사랑은 너희가 회개하고 나를 믿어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을 받으라. 이 은혜의 말씀을 직접 보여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우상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어, 현대인의 우상이 뭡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우상이 없는 것 같은데 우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에요. 첫 번째는 물질이에요. 예, 돈. 지난번에 제가 하나님이 커 보입니까? 백억이 커 보입니까? 우리 정성화 장로님이 백억이라고 그랬어요. 물론 솔직하게 그만큼 연약한 우리다. 예, 물질에 연약한 우리다 하는 말인 줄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천억을 가진들 주님이 내일 부르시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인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은 우리를 살리지 못해요.
성경 말씀에 그렇게 말했어요. 돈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일만악의 뿌리가 되느니라. 돈은 필요한 것이지 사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희가 가진 것을 족한 줄로 알아 그랬어요. 지금 있는 것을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알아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욕망을 너무 크게 가지고 날마다 세상 물질에 정신이 팔려 있으면 그게 우상이라 그 말이에요. 세상의 쾌락이에요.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술, 담배, 마약, 도박 이런 것들이. 오늘 현대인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고쳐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그걸 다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할 때 우리 예수님이 많은 증인들 앞에서 많은 천사들 앞에서 기쁨이 된다 그랬어요. 정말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기도 응답이 필요한 일이 있습니까? 그 전에 여러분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왜 어려운가? 내가 왜 어려움이 있는가? 그거 하나는 회개해야 할 것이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구나. 은혜 되어야 돼요. 은혜가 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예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많은 것들을 해결할 방법, 믿는 사람은 두 가지. 하나, 뭐냐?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진심으로. 그리고 하나는 죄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연단을 주시는 경우예요. 그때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뜻은 하나님을 깊이 아는 일이라 그 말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뜻은 회개한다는 말이고, 두 번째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을 알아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일이 필요해요. 오늘 본문 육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여호와를 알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자 그 말이에요. 아, 나 하나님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 안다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알려는 간절한 마음이 있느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은 멈추는 게 없어야 돼요. 끝까지 계속 알려고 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신학을 하고, 예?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 신학만 많이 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늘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합니까? 그러면 그분을 알아야 돼요. 이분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분의 단점은 뭐고 장점은 뭐다. 그러면 단점은 지적할 것이 아니라 보완해주고, 장점은 칭찬해주고, 어, 알아야지. 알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알지도 못하는데 무조건 결혼하면 그 사달이 나요. 자, 여러분, 그래서 아는 일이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는데 알아야 돼요. 그럼 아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뭐냐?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깊이 묵상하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하는 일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직장 생활도 하고 살림도 하고 요즘같이 날씨가 더울 때는 그러면 잘 들으셔야 돼요. 듣기라도 하말아. 예, 여러분 유튜브에 보면 다른 거 보는 시간에 성경을 좀 보세요. 거기 들려주는 데가 있어요. 예, 그 듣기만이라도 하시네요. 여러분, 어, 저희 사모가 성경 육십육 권을 다 녹음했어요. 유튜브에. 예, 일반 성경으로 다 녹음했고 쉬운 성경으로 다 녹음했어요. 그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걸 해냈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그걸 눌러서 찾아서 들으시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내 신앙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설교 시간에도 잘 들으십시오. 제가 이따가 물어보겠어요. 잘 들었는가 못 들었는가 확인을 해보겠어요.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듣고 깊이 묵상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거예요. 그거 뭐냐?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느냐? 여러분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 받을 때 하, 아멘 아멘 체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체험해야 돼요. 힘들 때 어려울 때 찬송 부르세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이게 체험신앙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한순간도 그냥 놔두지 않으셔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요. 그거 체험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게 돼요. 오늘 두 가지로 말했어요. 예, 물어보겠어요. 잘 들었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이 뭐라 그랬어요? 첫째, 회개하는 것. 두 번째 뭐요? 하나님을 아는 일이에요. 깊이 아는 일이에요. 말씀을 한 군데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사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의 믿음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 일 만에 우리를 일으키신다 그랬어요. 이 삼 일이 아까 기억하라 그랬어요. 삼 일은 부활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죽은 자와 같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릴 줄로 믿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한 군데 더 봅니다. 시작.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내가 십자가에 죽어서 나를 못 볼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믿지 않는 자는 주님을 다시 못 봐요. 지옥에 가니까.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라. 믿는 너희들은 나를 볼 것이다. 왜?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우리는 부활 생명을 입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혹시 산다고 해도 믿음의 자녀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 안에 있으면 산 자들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세상 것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 예수 십자가 사랑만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리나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리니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았음이라. 말씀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